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2장 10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그 제목은 예루살렘의 심판과 멸망이 되겠습니다. 10절부터 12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아멘. 네, 오늘 이 예레미야 22장에 대한 이야기는 이 예언의 말씀은 유다의 그 마지막 그 요시야 왕의 네 아들과 손자 때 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이 되겠습니다. 그 첫째는 살룸에 대한 예언이 되겠습니다. 살룸은 여호아하스라고 하는데, 이 여호아하스는 그 요시야의 셋째 아들이 되겠습니다. 넷째 아들이 되겠습니다. 이 살룸에 대해서 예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 엘리야김이라고도 하는데, 이 여호야김은 요시야 왕의 둘째 아들이 되겠습니다. 이 여호야김에 대한 11년 통치를 한 여호야김에 대한 이야기, 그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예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여기 성경에서는 고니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고니야에 대한 예언이 24절부터 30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2절에는 안 나오지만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는 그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인 시드기야 왕 때 587년 결국은 남유다가 망하고 <clears throat> 바벨론으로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된 그 이면에는 하나님이 계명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해라. 그리고 너희들이 어차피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나라가 망하고 이제 대가 끊어지고 그렇게 되더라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애굽에 의지하지 말고 이집트에 의지하지 말고 바벨론, 떠오르는 국가인 바벨론에 의지해서 70년이 지나면 돌아오니까 바벨론의 그 친바벨론 정책을 쓰라고 하나님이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거의 한 40년 이상을 요시야 때부터 계속해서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랬지만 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은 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결과 결국은 요시야 왕이 609년에 므깃도 전투에서 전사하고 그 뒤로 그의 자녀들, 자식들, 아들들 때 와서 결국은 아들 손자 때 와서 국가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을 경홀히 하고 또 이방신을 섬기고 또 공평과 정의를 행하지 않고 또 가난한 자를 압박하고 억울한 자, 가난한 자, 고아, 과부, 이방인들을 학대하고 그렇게 한 대가가 바벨론을 움직여서 이스라엘의 목줄을 끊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외교 정책을 마지막까지 잘 쓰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마는 이 외교 정책을 바르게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왕들 여호아하스나 또 여호야김, 또 시드기야, 또 여호야긴, 이런 왕들이 아주 비참하게 말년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위 왕족들이라든지 백성들이 그 고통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 하는 것인데, 이런 외교 정책을 그 당시에 국가 이스라엘을 둘러싼 국제 정세는 어땠냐면 그 남쪽에는 이집트, 그리고 그 앗수르가 이제 망하고 바벨론이 이제 성장하는, 앗수르가 이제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지만은 힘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삼국 간에 치열한 공방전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누구에게 붙어야 될지, 그래서 앗수르에게, 힘이 강한 앗수르에게 붙었다가 이제 앗수르가 바벨론에게 점차 밀리니까 애굽에 붙었다가 바벨론에 붙었다가 이렇게 외교 정책이 오락가락 하다가 결국은 최후에 바벨론이 강자가 됨으로 인해서 바벨론에게 끌려가는 이런 형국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바벨론이 앞으로 그 중동 지방을 석권하게 될 거니까 바벨론에게 의탁해서 거기서 70년간을 잘 버텨내라. 이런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듣지를 않고 자꾸만 친애굽 정책을 쓰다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호되게 당하는 이런 형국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일제 강점기 때 그 구한말 일제강점기 때 우리의 바람 앞에 등불 같은 그런 시기를 연상하게 합니다. 그 조선 말기에 중국, 청나라로 대변되는 이 중국, 그 다음에 러시아, 일본에게, 그리고 미국과 이 강국들에게 돌아가면서 외교 정책을 썼기 때문에 이 극동지방에서 가장 떠오르는 별이었던 이 일본에게 우리가 아주 비참하게 점령을 당하는 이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친애굽 정책을 쓰지 않았더라면 바벨론에게 그렇게 아주 수모를 당하면서 넘어가지는 않았을 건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그 당시에 일본이 강화조약을 맺자고 하면은 강화조약을 체결해서 그 선진 문물을 빨리 받아들였으면은 그런 비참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일본을 아주 깔보고 청나라나 러시아에 의지하려고 하니까 일본이 더 우리를 혼내주려고 했던 그런 상황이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갑신정변을 통해서 개화파들이 그 정권을 잡았을 때 김옥균이라든지 서재필, 박영효, 서광범 이런 사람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왕실에서도 그 사람들에게 힘을 밀어줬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일본과 대등한 관계로 강화조약이 되었을 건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뒤에 비참하게 일본의 압제에 시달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리고 현재는 어떻습니까? 친미정책, 친중정책, 친북정책 이런 것을 통해서 또 친러정책 이런 정책을 통해서 전통적인 우방국가인 미국과 일본을 등한시 한다면 바로 이스라엘과 같은 그런 비참한 말로를 오늘날도 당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위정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어떤 국가와 친할 것인지 그것이 하나님이 정해주는 그 길로 나가야 된다. 미국과 일본은 자유우방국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데 다른 나라들하고 친하는 것보다는 유리한 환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로 나가야 할 것이다. 또 국가가 부강한 나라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 할 것이다. 그렇고 그리고 무역을 중국과는 무역량이 많기 때문에 중국과도 관계는 잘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가 우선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서민들의 먹거리가 정말 그 위기에 빠져 있다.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하는 것이 속출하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료를 낮춰줘야 된다. 또 여러 가지 자영업자에게는 혜택을, 금전적 혜택을 줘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벌써 개신교가 들어온 지 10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개신교에 나오는 이 성도들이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는 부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건물주들이 집사, 권사, 또 장로 이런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우리가 앞서서 이런 그 임대료를 낮춰주는 이런 일들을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살룸에 대한 그 예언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 하서라고 하는데, 요시야 왕, 이스라엘의 그 막바지에 가다 보면 16대 왕인 요시야가 가장 그 위대한 성군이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잘 따르고 정책을 잘 취한 성군이었는데, 이 31년간 통치를 하고 나서 그 아들들 여호아하스라고 하는 사람이 넷째 아들인데, 그에 대한 예언이 살룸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10장에 나옵니다. 그 살룸은 넷째 아들인데 굉장히 어릴 때부터 욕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 애굽이 쳐들어와서 그 3개월밖에 통치를 못하고 애굽으로 끌려가서 결국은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나온 사람이 여호야김입니다. 이 사람은 11년간 통치했는데 둘째 아들이 되겠습니다. 여호야김은 평소에 11년간 한 일이 백성들의 고열을 짜서 자기 집을 백향목으로 멋있게 짓고 다락을 넓히고 이런 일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노임을 주지도 않고 이렇게 백성들을 핍박하면서 자기의 사리사욕만 챙겼다. 그 당시에 이미 국군이 기울어서 어디에 먹힐지 그것만 남아있는데도 이 사람은 정신 못 차리고 그런 개인적인 치부에만 열을 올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를 감금을 하고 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두루마리를 이 여호야김에게 읽어주게 했는데, 그것을 화롯불에다가 칼로 찢어서 하나님의 말씀판을 칼로 찢어서 그렇게 불에 던지고 이렇게 한 아주 그 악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아주 이 사람을 혼내주는 말년을 아주 비참하게 죽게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597년도에 이 사람이 친바벨론으로 정권이 세워졌는데도 불구하고 또 바벨론이 좀 주춤하니까 애굽으로 넘어갔다가 바벨론에게 또 다시 바벨론이 침공을 해와서 이스라엘을 완전 쑥대밭을 만들고 2차 포로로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또 끌려가게 되는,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 포로로 끌려갈 예정이었는데 바로 죽임을 당하고 왕궁에서 내쳐졌다고 합니다. 그 예언의 말씀이 예레미야 22장 13절 이하에 나옵니다. 그게 뭐라고 써있냐면 18절 이하에 보면 여호야김에 대하여서 말하노라. 슬프다 형제여 자매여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 19절에 그가 끌려서 예루살렘 문 밖에 던지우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이렇게 비참하게 죽게 되리라. 실제로 그렇게 역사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였다. 그것이 내 습관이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22절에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키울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으로 인하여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이것이 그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스라엘 왕들에게 주는 결론적인 결과로 주어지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참하게 그 정치를 잘못했던 이런 왕들, 그리고 그나마도 외교라도 잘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다들 좀 먹고 살만.